이 그림은 속눈썹 펌 하는 원장님이면 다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하지만 원장님들이 잘 모르는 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파마제를 뜯으면은 1제랑 2제가 있죠. 그래서 그 역할이 뭐냐면 1제는 컬의 변형이에요. 컬 변형. 그리고 2제는 컬 고정. 1제 같은 경우에는 모발의 결합을 끊고 부드러운 상태로 만들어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모발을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사다리처럼 생긴 결합이 하나 있어요. 이거를 시스틴 결합이라고 어려운 말로는 하는데, 이 결합이 이제 연화제를 바르면은 이 사다리가 끊깁니다. 그래서 이 끊겨 있는 거를 중화제를 바르면은 다시 합쳐지면서 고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로드에 말아놓으면은 뭐 이런 형식이 되겠죠. 그래서 원래 결합이 이렇게 생겨 있는데 여기서 1제를 바르면은 사다리가 이렇게 끊기고, 끊긴 사다리를 중화제를 발라주면은 다시 합쳐지면서 컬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원장님들이 유튜브로 배우시거나 뭐 셀프펌 하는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연화 과정에서는 시간만 잘 지키고 연화 대충만 하고 고정 때 예쁘게 결정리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고정 엄청 열심히 해요. 그게 제일 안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컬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로드에 처음에 속눈썹을 올려서 연화를 하잖아요. 뿌리가 떠 있는 상태로 고정을 해서 연화를 하거나 아니면은 속눈썹이 막 이렇게 돌아간 상태로 연화를 해요. 그러면은 연화는 컬의 변형이라고 했죠. 그래서 이 뿌리가 들떠 있는 상태로 변형이 되고요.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로 변형이 돼요. 그래서 연화를 이렇게 대충 하면은 이 상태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고정을 예쁘게 해도 계속 컬이 돌아가고 뿌리가 계속 뜹니다. 그래서 연화를 할 때도 뿌리 밀착을 잘 해주고 방향이 일자로 연화가 되게끔 예쁘게 연화를 진행을 해줘야 컬도 예쁘게 나와요. 이 중화보다 연화가 99% 정도 차지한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중화, 고정을 열심히 할 게 아니고 이 연화를 잘 봐야 된다. 근데 연화는 컬의 변형이기 때문에 변형도 예쁘게 잘 시켜줘야 된다.